자, 근데 진짜 서우 칭찬해. 왜냐면 선생님이 어제 서우한테 어? 이론 전에 너한테 그거 하라고 했더니 공 하라고 했더니 너가 해석을 해. 만약에 너가 대충 하고 하, 하기 싫은데 하고 안 했으면 안 좋아졌어. 더 안 좋아졌어. 알았지? 너무 잘했어. 몇 시에 왔지?
어, 삼십.
한 시 삼십 분에 온 거 같아? 음. 자,
이거 한번 하면서 안 보고 한번 할게요.
알았어. 자, 일단 한번 쳐보자. 옳지. 더, 더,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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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라라라라라라라. 이거 외워서 할 수 있겠네? 해봐. 선생님 어차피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냥 해도 돼. 딱 닫고.
해요?
근데 서우야, 뭘, 뭘 요번엔 조금 더 하면 좋냐면 포르테 피아노 이거.
아,
옳지. 도로로로로로로. 옳지. 잘했어. 잘했다. 두 개 있어. 알았지? 근데 너네가 잘 챙겨. 지난 거는 선생님 안 줘. 알았지? <laughs> 선생님 그거까지 막 너 몇 개였고 몇 개였고 이거는 생각 못해 선생님이. 알았지? 자, <clears throat> 오늘은 어? 서우야, 요거 치고 나서 이거 오늘 오케스트라 이 곡 치고 나서 이거 하나만 일단 하고 나서 연습하기 전에 저기 전자피아노 가서 오늘은 소리를 여러 가지 좀 탐색해봐. 왜냐면 지금 여기에 트럼펫, 플루트 이렇게 두, 악기는 두 개가 나오지만 오케스트라는 원래 악기가 많잖아, 그치?
엄청 많죠.
응. 그러니까 저기에 있는 거 한번 여러 가지 눌러봐. 오 분이 걸려도 되고 십 분 걸려도 되거든? 어. 그거, 그게 제일 좋은 공부니까 그걸 할 거야, 오늘. 자, 일단은 어, 포르테 피아노에 또 저번처럼 색깔을 다르게 할 건데, 서우야, 요번에는 요렇게 지난 어제처럼 이렇게 색깔 하나하나 하지 말고 여기 셈여림에다가만 이렇게 표시를 해볼래?
네.
두 가지 색깔로? 뭘로 할까?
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응?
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지금? 아, 그거 다시 하자. 색깔부터 먼저 색칠하고 나서 자리 다시 하자. 포르테에다가 빨간색 할 거야? 어제처럼 똑같이 하늘색 할 거야? 아니야? 응. 이제 우리 서우는 그냥 포르테는 빨간색, 피아노는 하늘색으로 정해도 되겠다. 그냥 헷갈리지 않게, 그치? <clears throat> 자, 자리 아까 조금 한 손, 오른손은 조금 헷갈렸어. 다시 한번 서우가 해봐. 잘했나? 오케이. 잘했어. 그치? 원래는 자꾸 미가 도 같았는데 이제 잘 알겠어. 그치? 응. 자, 한번 시작해 볼게요. 하나, 둘, 아, 잠깐만요.
아, 잠깐만.
왜 다 준비됐는데 왜?
아, 아, 알겠어.
응. 하나, 둘, 시작. 드럼패. 잠, 잠깐만, 잠깐만. 하나, 둘, 시작. 드럼펫을 연주. 하나, 둘. 뭐지? 아, 지금 잠깐만, 잠깐만. 선생님도 헷갈렸어. 여기 그냥 다 오른손이고 두 번째 줄은 왼손이네. <laughs> 우리 왜 왼손으로 썼지? 처음에? 오른손으로 시작. 드럼펫을 연주해. 오른손으로 해보세요. 시작. 드, 어. 하나, 둘, 시작. 드럼펫을 연주해. 플루트도. 잠깐만, 얘 손가락 번호 뭐야? D니까 이, 레니까 이 번. 응. 플루. 아니야, 계속 오른손인데? 플, 어. 플루. 다시 잠깐만. D, E니까 레, 미, 레, 미니까 이, 삼, 이, 삼 이렇게 시작. 플루트도 연주해. 아니, 다시 다시. 여기서부터 다시. 트도 연. 잠깐만, 서우야, 잠깐만.
안 되구나.
D, 어, D, E, D, E, D, C, D. 다시 한번 시작. 이, 삼, 이, 삼, 이, 일, 이, 이, 둘. 오케이?
D C D구나.
어, 자, 한 번만 더 여기 마지막 시작. D, E, E, D, E, D, C, D. 두 박자, 두 박자, 두 박자. 마지막 진짜 한번 시작. D, C, D, C, D, C. 원, 투, 원, 투야. 알았지? 원, 투 한 다음에 왼손 도레미레. 아니야, 어디가 미부터야? 삼 번인데 이게 도지? C, D, D, E, D, C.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. C, D, E, D. 어, 여기서 미에서 레로. 얘가 이 번이네. 다시 한번 시작. C, D, E, D, C, D, E, D, D, 레, 미, E, D, E, D, C, C. 옳지. 서우야, 이거 너 익숙해지면 잘하는 거 선생님 알아. 어? 근데 손, 오늘 우리 서우가 할 게 뭐냐면 요거 오케스트라, 어, 오라고 그냥 쓸게. 오케스트라 열 번 연습하는 거랑 선생님이 딱 정해줄게 오늘. 그리고 다시 선생님한테 확인을 한번 받아야 되고, 그리고 악기 탐색하는 거 있고, <laughs> 알았지? 악기 탐색해야 되고, 오늘 정리를 그 영어 알파벳도 해야 되잖아. 근데 얘도 한번 정리. 뭐, 뭐 하냐면 C, D, E 이거. 요거 세음. C, D, E. 오늘은 이로는 안 해도 되는데 얘 정리해야 돼. 이렇게 할 거야 오늘. 알았지? 그러면 오늘 서우 진짜 뭐, 진짜 많이 배우고 가는 거거든? 이렇게 연습하고 오자. 근데 한 번 더 안 봐줘도 할 수 있겠어? 한번 해봐. 어, 한 번 더 선생님 이따 봐줄 거니까. <clears throat>
왜 나왔어?